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3학년 신중건입니다. 노우진 형, 우리 동네에 버스 타기가 너무 힘들어요. 하루에 3대밖에 없어서 학교 등교 시간에 맞추기가 힘들고 할머니께서 병원 가시기가 너무 힘드십니다.
아파.
노우진 형이 우리 동네에 딱 맞는 한 수 전해주세요. 가현 1위 빨간 지붕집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어디 사세요?
저 반월 백동 살아요.
아, 그래. 거기는 버스 자주 다녀요?
두 대 다녀요.
하루에 두 대? 몇 시, 몇 시?
지금 거랑 6시 거예요.
오후 6시? 그럼 친구들하고 놀아도 6시 전에는 빨리 타야 되겠네?
네.
아니, 대학생이고 그러면 이제 저기 술도 한 잔 먹을 수 있고 그러는데 그럼 어떻게 해요?
아빠 데려오시러.
아, 아이고, 그러게 불편하겠네.
버스 시간에 따라 하루 계획을 세운다는 사람들 때문에 부지런해질 수밖에 없다는군요. 한 배차 시간 맞추기는 더더욱 어려운 일.
네, 조심히 가세요. 이거 내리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토록 보고 싶었던 가현리. 지금 가현리까지 왔습니다. 진짜 하루가 다 가네요.
이곳에서 다시 제보자의 집까지 가는 버스를 타야 합니다. 그런데 하루에 단 3대밖에 없다는군요. 출발진 용문역에서 목적지까지는 약 17km. 서울 같았으면 벌써 도착하고도 남았을 시간인데 아이고, 3시간째 이동 중입니다.
맞나? 이거 용도 가현리 가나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버스 타기가 이렇게 힘든 일이었나요? 우진 씨는 벌써 넉다운 됐습니다.
버스가 너무 일찍 와가지고 또 일찍 일어나야 돼요, 또. 아니, 졸려 죽겠는데 왜 이렇게 버스가 일찍 와야 되는 건지도 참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
화가 많이 났구나.
네.
걷는 건 어떨까?
많이, 많이 걸었어요. 이미 많이 걸어봤어요. 근데 힘들어요.
운동 화가 많이 났구나. 자, 그러면 우리 시민의 제보를 들었으니까 이제는 한번 제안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근데 이렇게 막 올려주시는 거야, 편안하게. 보니까 버스 정류장에 무료로 다니는 자전거를 배치해서 그걸 이용해서 쓰고 갖다 놓으면 되지 않을까요? 근데 버스 정류장에 오래 기다리기 지루하니까 뭐 게임기나 노래가 나오는 거를 설치하면 어떻겠냐. 아, 지루함을 좀 달랠 수 있게. 근데 이건 어때? 우리 동네는 버스비 500원만 내면 동네 구석구석 안 다니는 데가 없어요.